야, 너를 지금 묶어 안경을 벗어 던져. 넌 지금 화가 났음, 짜증이 났음. 답장을 해주고 싶다가도 쏘아대는 말투들이 전혀 사랑스럽지 않아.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다, yeah. 문득 스쳐 지나가는 어제의 기억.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때려쳤어야 했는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꽃피는 학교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를 맡은 김민정.
김소연입니다.
네, 김소연 학생. 요즘 학교 생활 어떻게 보내고 있어요? 힘들거나 한 건 없나요?
힘들 점이요? 당연히 많죠. 좋은 점도 많지만요.
네.
힘든 점이라고 치면은요. 아, 뭐가 있더라. 많아서 생각이 안 나네.
너무 힘들어요? <laughs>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
아, 구체적으로 하면 겨울에 말이죠.
네.
난로가 없으면은요, 얼어 죽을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래서 난로가 없으면은요, 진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타이밍이죠.
네. 그래도 우리 공간에 난로가 있고 또 보일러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네, 겨울을 좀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거 없으면 진짜 죽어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주실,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꽃피는 학교에 재학 중인 8학년 김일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8학년 김현서입니다.
네. 자, 오늘은 학교 기숙사 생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 게스트분들 두 분은 요즘 기숙사 생활 어떠신지, 이루 학생 먼저 이야기해 주실까요?
네, 저는 막 뭐 좋은 점도 없고 막 별로 기숙사에서는 막 힘든 점도 없고 기숙사에서 재밌는 점도 없고 그냥 딱 그냥 보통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네, 그냥 기숙사는 그냥 생활 그 자체군요. <laughs> 자, 그러면은 현수 학생은 어떤가요?
네, 저는 기숙사 분위기가 자유로워서 좋긴 한데 너무 형들이 장난을 많이 쳐서 좀 안 좋네요.
네. 그래요?
아,
어떤 장난들을 좀 치나요?
때리거나 별명을 갖고 놀리거나 많은 장난을 칩니다.
아, 그러면은 현수 학생은 후배들한테 혹은 친구들한테 그런 장난 안 쳐요?
안 칩니다.
<laughs> 정말인가요?
아, 진짜?
자, 네.
안 칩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이야기는 조금 후에 나누기로 하고, 그러면은 기숙사에서의 장단점은 뭔지 두 학생 생각을 좀 들어볼까요?
네, 장점은요. 일단 저 아까처럼 자유로워서 좋고요. 그리고 형들이랑 동생들하고 잘 친해서 좋은 것 같고요. 단점은 화장실 냄새가 <laughs> 좀 그렇게 좋진 않고요. 너무 기숙사 안이 좀 추워요. 겨울에는. 네, 그렇습니다.
아, 저도 그런 거 공감합니다. 저도 그런 적 많거든요. 그러면은요, 잠시 노래 듣고 올게요.
네, 우리 1호 학생 이야기는 안 들었던 것 같은데.
아, 깜빡했다.
네, 1호 학생, 네. 장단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네. <laughs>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막 아까 현수 학생이 말했던 대로 선배랑 후배랑 뭐 가릴 것 없이 친하고 그런 거랑 뭐 그런 건 좋긴 하지만 그런 게 좀 너무 선 없이 그렇게 돼가지고 좀 선배는 아니 후배는 선배한테 까불고 심하게 까불고 또 선배는 후배한테 좀 심하게 다루고 뭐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아, 네. 우리가 이제 4개 학년이 함께 지내다 보니까 서로 좀 이렇게 선을 지키는 것은 좀 필요하겠군요. 네, 친구처럼 지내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이제 진짜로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 노래는 볼빨간 사춘기의 우주를 줄게입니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은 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 sky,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만 줄게 my galaxy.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get my mind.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 붙어 안달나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 준비가 되면 쏘아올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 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이 떨림을.
어제는 내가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간 행성에다가 그대 이름 새겨놓았죠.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가장 밝게 빛나요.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
본격적으로 <laughs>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민정쌤, 학생들의 여기숙사 생활은 보통 어때요?
네. 네, 여기숙사에서 여학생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죠. 저희 기숙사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회의를 통해서 규칙을 정하고, 또 이제 시간도 잘 지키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또 평화놀이도 잘하고 있고, 그냥 단지 소등 시간이 10시인데 10시 이후에 그렇게 방탈출을 하더라고요. <laughs> 방탈출을 해서 뭐 외부로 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서로의 방을 이렇게 순회하면서 아주 즐거운 담소를 좀 나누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들어가자마자 골아 떨어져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많이 힘드시겠네.
네.
<laughs> 그러면 앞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점은요?
일단 학생들은 참 잘해주고 있어서 뭐 다른 불만은 없고요. 단지 이제 시설 면에서 조금 부족한 점이 있긴 한데 학생들이 이제 작년부터 이렇게 소파를 좀 놨으면 좋겠다. 우리의 편안한 쉼과 휴식을 위해서 푹신한 안락한 그런 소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요거는 좀 학교의 재정 상황이 되는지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그 최첨단 그 기기인 로봇 청소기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평화놀이를 도와줄. <laughs> 네.
그러면요, 제가 김현성 학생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점 있으세요?
네, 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은 한 방마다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아, 남기숙사에는 지금 거울이 없어요?
네, 밖에는 있는데 방 안에는 없어요.
음, 네.
그 다음에 방 하나를 이제 좀 공부방이나 이제 책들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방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들의 의견을 좀 적극 반영을 해서 우리 남기숙사 선생님한테도 좀 건의를 드리고 우리 자치활동을 통해서 좀 개선해 나갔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오늘 사연 첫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7학년 익명의 학생이 보내온 사연인데요. 저희는 꽃피는 학교 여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좋은 점은 식당이랑 가깝고 넓고 남기보다 쾌적하고 방음이 잘 돼요. 안 좋은 점은 방이 남기보다 작고 3층 층간소음이 심하고 그 다음은 없어요. 네.
여기숙사가 남기숙사보다 쾌적하다는데 남기숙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남기숙사도 깨끗하고요. 효정쌤이 온 뒤로 이제 각이 딱 잡혀서 매일매일 평화놀이도 하고 있고 작년보다 나아졌습니다. 정말.
아, 평화놀이를 원래 매일 안 했어요?
수요일마다 했습니다.
아, 되게 충격적이네요.
와. 여기숙사도 생각보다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머리카락 세 바퀴 쌓여있고 완전 더러워요.
네.
네, 뭐 평화놀이라고 매일 하긴 하는데 뭐 제가 막 매일 하긴 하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힘들어서 대충 하고 그런 경향이 있고 뭐 막 사람들이 그냥 보이는 데만 막 슥슥하고 막 그냥 대충 해서 그냥 막 바닥 한번 하면은 막 먼지 그냥 나오고 막 짐 정리도 안 하고 막 그래서 좀 불편합니다.
아, 갑자기 폭로전이 시작된 것 같은데 남기 여기 이렇게 더러워서 <laughs> 되겠나요, 우리? <laughs> 좀 평화놀이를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익명의 7학년 남학생분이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7학년 남학생입니다. 기숙사 생활에 집에 가고 싶기는 해도 형들이 잘해주고 재미있어서 전 기숙사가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진짜.
네, 기숙사에 대해서 되게 옹호하는 그런 사연이네요. 네, 형들이 잘해준다고 하니까 다행스럽긴 하네요. 7학년 남학생이 누굴지 좀 궁금하긴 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신청곡 한 곡 더 듣고 가겠습니다. 숀의 Way Back Home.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 힘들게 삼킨 이별도 다 그대로인걸. 헐, 헐, 헐. 수없이 떠는 길 위에서 난 너를 발견하고 비우려 했던 맘은 또 이렇게 너로 차올라. 발걸음의 끝에 늘 네가 부딪혀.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조용히 잠든 방을 열어 기억을 꺼내들어 부서진 시간 위에서 선명히 너는 떠올라. 길 잃은 맘속에 널 가둔 채 살아. 그만.
들어봤고요. 우리 두 번째 사연에서 7학년 남학생이 기숙사 생활이 이렇게 훈훈하고 잘해주고 형들이 잘해줘서 재밌다고 하는데 1호 학생 실제로 분위기가 어때요? 그런가요?
잘해줄 때도 있긴 하지만 뭐 괴롭힐 때가 더 많긴 하죠.
아, 그래요?
헐.
그러니까 초반에는 진짜 많이 괴롭혔는데 이번에 얘기를 하고서 좀 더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몇몇이 좀 괴롭히는 아이들이 보입니다. 형들이랑.
네네.
네, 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는 뭘 할 수가 없죠. 뭐 쌤한테 말해도 뭐 별로 막 아이
네네. 쌤이 좀 제지도 하고 또 형들이 이렇게 스스로 돌아보기도 하고 좀 그런가요?
뭐 쌤 아니요.
<laughs> 네, 우리 학생들 칭찬을 많이 했는데 <laughs> 좀 당황스럽네요. 네. 자, 소연 학생은 여기숙사 분위기는 어떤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그게요, 막 괴롭히고 그러는 적은 없는데요.
네.
남기숙사처럼 훈훈할 때는 진짜 많아요. 근데요, 제가 불만을 좀 얘기하자면요.
네.
툭하면 애들이 왔다 갔다 해서 시끄럽고 문 여는 소리 때문에 다 잠 다 깨고.
아, 소등 시간 이후에요?
네. 선생님 말처럼 방탈출을 진짜 자주 해서
네.
리얼로 솔직하게 말하자면 짜증나요, 완전.
또 피곤해서 밤에 좀 일찍 쉬고 싶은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학생들 때문에 조금 휴식에 방해를 받는군요.
애들이 왜 이렇게 팔팔한지 모르겠어요. 안 자요, 그냥.
네. 근데 그러면서 또 아침에 못 일어나죠? <laughs>
전 일찍 일어나는데요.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쩐지 소연이 학생이 딱 깨우면은 그 시간에 딱 일어나는데 그게 이제 다 일찍 좀 잠을 자서 그런 것 같네요. 다른 친구들은 다 힘들어하던데. 네, 우리 소연 학생은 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그 새나라의 <laughs> 꽃피는 학교의 좋은 학생이네요. 네. 그러면은 네, 오늘 마지막 사연이 하나 남아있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7학년이 보내주셨는데요. 이름이 적혀있지만 프라이버시를 위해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7학년의 모범생입니다. 기숙사의 생활에 대해 장단점으로는요. 단점은 많이 춥고 아무래도 일주일 동안 지내야 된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장점은 춥지만 않다면 굉장히 아늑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뿅.
네. 많이 춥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네요. 올해는 좀 이렇게 기름값이 <laughs> 들더라도 보일러를 좀 빵빵하게 틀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신청곡은 뭔가요?
볼포의 XX입니다.
난 알아 너와 나의 시작이 어땠었는지. 난 알아 우리의 첫 만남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린 남들이 모르게 좋은 추억들을 쌓아갔던 거야. 잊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난 네 편지를 찾아 알고 있었겠지만 내게서 내 이야기를 찾아. 가끔씩 너의 모습이 눈에 띌 때면 내게 말을 걸고 싶어지는 날 넌 알고 있을까? 난 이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떠나지 않을 자신이 정말 너무 있는데 그때 난 사랑이 필요한지도 몰랐었는데 나 지금 X X X O U U 우우 네가 없어. 우우우 목소리도 없어. 우우우 널 기다려봐도 없어 없어.
자, 우리 신청곡으로 볼포의 XX를 들어봤는데, <laughs> 자, 볼포라는 건 뭐였죠? 소연 학생?
볼판과 사춘기요.
네, 볼살을 또 새로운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줬네요. 네. 자, 오늘 첫 방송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방송 해봤는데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씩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이루 학생은 어땠나요?
팟캐스트 처음 이제 방송을 이제 해봤는데, 대본 쓸 때, <laughs> 막 대본 쓸 때는 막 진짜 하기 싫고 막 탈주하고 싶고 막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현서 학생은 어떠셨어요?
네, 저는 방송 처음이었는데 태어나서 근데 그렇게 기대했던 것보다는 재미있지 않아서
<laughs>
What?
좀 그랬고요.
네.
그래도 팟캐스트 처음 들어서 좀 재밌었던 것 같긴 해요.
네. 우리 소연 학생은 어떠셨어요?
저는요, 솔직히 저도 기대는 별로 안 했는데요. 생각보다는요, 재미있었어요. 다들 너무 자연스럽게 잘했고요.
네.
앞으로 이런 방송 계속하게 될 수 있어서 기대 이상입니다.
네.
민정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네, 소연 학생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이런 녹음 방송이 처음이었는데, 많이 이제 긴장하고 했는데 또 옆에서 친구들이 잘 이렇게 맞춰주고 호흡을 잘 맞춰주고 준비해줘서 그래도 이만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소연 학생 어떻게 생각해요? 더 잘할 수 있겠죠, 우리?
오늘은 처음이라서 많이 어색하기도 했는데 다음에는 진짜 파이어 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어 합시다. 네. 자, 우리도 이제 게스트분들 오셔가지고 이루 학생과 현서 학생이 또 많은 이야기 나눠줘서 풍성해지고 즐거웠던 그런 시간 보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도와주신 게스트 김현서, 김일우 학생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폴킴의 안녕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이라는 말을 해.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